안녕하세요, 그라운입니다. 오늘 좀 테슬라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어가지고 현재 마이너스 6.9%, 6.09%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 뷰에서 잠깐 차트 추세선 좀 그어보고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시기에 또 어느 정도 저점이 괜찮은지, 그리고 상방은 어디인지 또 하방은 어디인지, 평균적으로는 어디쯤에서 매수하고 하는 것이 좋은지 좀 잠깐 살펴볼게요. 지금 이제 상방 추세선을 보시면은 1280 정도까지가 열려 있습니다. 상방 추세선은 보시면 이제 제일 높았던 지점에 두 지점에 이제 선을 연결해서 현재까지 주가, 그러니까 1300 정도, 1309 정도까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는 이제 1019달러죠. 1297 정도. 그리고 현재 이제 기본적으로는 제일 낮은 점은 이제 776달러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는 차트입니다. 보시면 이제 하방 추세선은 이제 하방 추세선에 걸치면 이제 계속해서 주가가 반등해서 올라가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지금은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주가가 1020도 사실은 굉장히 높은 상태의 주가입니다. 보통은 이제 이럴 때 이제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되면서 공포가 시작되어서 주식을 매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테슬라 같은 주식은 굉장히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이럴 때 나머지 남은 시드 금액을 계속해서 추매해서 잡아 들어가는 방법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방은 777달러 정도까지 지금 열려 있습니다. 거기까지 떨어지면 무조건 반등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정도까지 만약에 떨어지는 금액이 오면은 진짜 그때는 남은 시드 없이 모든 금액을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는 아직도 하방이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 지금 테슬라의 호재가 너무 많아서 올라갈 가능성도 많습니다. 원래 오미크론 변이가 아니면 지금 한참 더 올라갔어야 되는 이제 상태인데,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어떻게 보면 저희들 장기 투자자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방 777까지 열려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요. 그래서 항상 시드머니가 남아 있어야 됩니다. 본인이 이제 전체적으로 풀 매수하시기보다는 그 하방에 대한 여유 자금을 계속해서 남겨두시고, 그리고 너무나 올랐을 때는 또 이제 반대로 조금씩은 매도하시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면은 본인의 시드가 남김없이 이제 전체적으로 투자해 놓으면은 이런 공포장에서는 그냥 지켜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얼마나 확산되고 얼마나 더 심각해질지는 모르겠는데, 시장은 사실은 늘 이래왔던 것이 현실입니다. 항상 이래왔고요. 항상 이렇게 불안감에 개인 투자자들, 개미 투자자들이 매도하고 매도하고 물량을 전부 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 공포에 떨어서 다 던져버렸을 때 기관들은 그 매도 물량을 계속해서 추매하고 추매하여서 결국에는 이제 상승장이 올 때 굉장한 수익을 거둬들이는 방법으로 여태까지 주식시장이 전부 다 그래왔어요. 여태까지 몇십 년간 수백 년간의 그 주식시장이 그런 모든 이치가 다 그거 하나입니다. 그것만 알면 돈을 벌고 그걸 모르면 돈을 잃는 겁니다. 떨어질 때 매도하고 올라갈 때 매수하고, 올라가니까 분위기가 올라가는 것 같고 좋으니까 매수하게 되는 게 이제 사람 심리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조금씩 매도하는 습관을 들이시고, 반대로 떨어지고 이렇게 공포장이 오면은 조금씩 추매할 줄 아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테슬라 같은 주식은 무거운 주식이고 굉장히 큰 대형주가 됐기 때문에 갑자기 막 급격하게 막 소형주들이 막 몇백 퍼센트씩 급등하듯이 그런 일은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을 가지고 가실 때는 그런 것들을 다 염두에 두시고 절대로 공포에 떨지 마시고, 이럴 때일수록 그냥 계속해서 쭉쭉쭉쭉 매집해서 나가시기만 하면 분명히 나중에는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그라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